안녕하세요. 3D 아티스트 장승필입니다. 저는 13년 넘게 라인 게임즈, 넷마블, 네오사이언, 드래곤플라이 등 수많은 게임 회사들의 2D 컨셉 아트 및 아트 디렉팅 파트를 주로 담당해왔고, 현재는 메타버스 공간 디자인 프리랜서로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. 비싼 툴 사용료나 투시, 측정값 등 어려운 요소에 신경 쓸 필요 없이 오직 블렌더만으로 감성적인 분위기가 듬뿍 담긴 3D artwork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번 강의에서는 단순히 툴 테크닉만 알려드리는 것이 아닌 단연 돋보이는 작품으로 탈바꿈시킬 컨셉 및 ideation 기획 방식과 2D 컨셉 아트적인 요소를 자연스럽게 3D로 녹여내는 저만의 노하우를 공개합니다. 먼저 3D 아이소메트릭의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low, middle polygon 등 종류별 모델링을 익혀보고 전반적인 작업 프로세스를 파악할 수 있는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. 이번 클래스를 통해 미니어처같이 귀엽고 아기자기하지만 밀도 있는 3D 아이소메트릭의 매력에 빠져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3D 아티스트 장승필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